일월 십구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. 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십 장, 마태복음 십구 장, 느헤미야 구 장, 사도행전 십구 장입니다. 오늘은 하나님의 능력에 관하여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 장에 영생을 얻고자 하는 한 청년이 등장합니다. 그는 영생을 위해서 계명을 다 지켰다고 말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찾아와 영생에 관해 묻는 것을 보면 이 청년은 여전히 영생을 소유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물론입니다. 사람이 계명을 지켰다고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반대로 계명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. 계명을 왜 지키는지를 알아야 합니다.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계명을 지킵니다. 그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지요. 하나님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그 당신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우리는 그분의 계명을 즐거움으로 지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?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이 다음과 같이 대답하시는 것입니다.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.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. 아멘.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. 나의 힘과 노력으로 절대 되지 않습니다. 관련해서 마태복음 십구 장 앞부분을 보면 이혼에 관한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중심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십구 장 육 절입니다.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. 이 말씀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살펴보자면 서로 다른 두 사람이 결혼을 통해 한 몸이 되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기적을 이루시는 분이 서로 다른 둘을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가 결혼 생활을 유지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서로 사랑해서 결혼 생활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게 하시는 것입니다. 미울 때가 없어서가 아니라 미울 때에도 하나님께서 용서하게 하시는 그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한 몸을 유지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혼을 하겠다는 것은요, 더 이상 그 하나님, 그 당신의 성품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욕망을 따르겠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.
창세기 이십 장에는 가상 이혼을 한 아브라함과 사라가 등장합니다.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. 창세기 이십 장 십일 절입니다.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. 아브라함의 이 말을 통해 우리가 몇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는 구십 세가 가까운 나이에도 사라는 아름다웠다는 놀라운 사실이고요. 또 한 가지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능력에 관하여 상당히 좁은 의미로 이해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 멸망에 대한 묵상을 나눌 때도 말했지만 하나님은 기묘자이십니다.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방법으로 통치하시죠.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이 못 미칠 곳이 없습니다. 설령 믿는 자가 이 세상에 나 하나만 남았더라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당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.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매일매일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붙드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. 또한 내 편이라고는 하나도 없어 보이는 이 세상 가운데에도 능력으로 나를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. 사랑하는 그나라교회 성도 여러분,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어떤 두려움도 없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.